안녕하십니까. 도상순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 책 십이 과에 나오는 성령 충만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우리 한글 성경에서 충만함을 받아라, 충만함을 받아라 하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성령 충만을 받으러 기도원에도 가고 뭐 이렇게 다니면서 받으려 합니다. 그런데 받아왔어도 곧 쏟아버렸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이게 자꾸 반복되면은 나중에는 기도원에도 안 가게 되고 또 성령 충만도 포기하게 되는 이런 생활이 반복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령 충만에서 바른 지식을 갖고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먼저 술 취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술 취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합니까? <laughs> 술 안 취하는 것은 자신이 술을 안 마시면 됩니다. 그런데 술 취하지 말라 하는 이 명령, 명령형 동사 헬라어하고 성령 충만을 받아라 하는 이 헬라어하고 똑같은 용법입니다. 똑같은 용법인데 술 취할 때는 자신이 안 먹어야 되고 성령 충만은 기도원에 가서 받아와야 되고 그렇지 않다. 똑같이 술 안 취하는 것은 자신이 안 해야 하듯이 성령 충만도 자신이 노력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헬라에서 문법이 중간태하고 수동태하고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은 다 중, 예, 중간태로 안 하고 수동태로 다 해버립니다. 자, 그래서 술 취하지 마라. 안 취할 정도만 <laughs> 먹으면 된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 중간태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태는 주어가 스스로 자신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술 취하지 마라. 우리가 스스로 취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근데 술 안 취하도록 먹으면 된다 하는데 아니에요. 술은 많이 마시면 많이 취하고 적게 마시면 적게 취하고 한 잔 마시면 한 잔만큼 취하고 두 잔 마시면 두 잔만큼 취합니다. 분명한 것은 마시는 만큼 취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는 방탕한 것이니 라고 했는데, 이 방탕이라는 단어를 보면 아, 소티아, 아소티아. 아는 부정어고 소티아는 소조, 구원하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게 방탕하다는 말은 뭐냐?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다. 술 속에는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한번 한 가지 질문을 합니다. 담배를 피우면은 폐암에 걸립니까? 많은 분들에게 물어보면은 폐암에 걸린다고 얘기합니다. 한 대 피웠다고 해서 금방 걸리는 건 아닙니다. 꾸준히 피우는 사람은 폐암에 걸릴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술 속에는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술을 마시면은 구원 못 받는다는 말이 맞습니다. 한 잔 마셨다고 해서 구원 못 받는다는 게 아니고 계속 마시는 사람에게는 술 속에 구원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구원받지 못하게 된다. 이것을 알고 우리가 술을 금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성령 충만함을 받아라. 성령 충만함을 받아라. 함을 목적어가 없습니다. 충만을 받아라. 이게 한, 하나의 동사입니다. 하나의 동사입니다. 그러면 없는 성령을 받아라냐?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은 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누구든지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주라 시인할 수 없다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을 보면은 이미 성령 받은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성령이 마음속에 있는 우리를 보고 성령 충만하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을 어떻게 하면 충만해지느냐? 어떻게 하면 충만해지느냐? 헬라 문법을 보면서 생각하는데 십구 절에 보면은 십구 절에 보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화답하며 요 동사가 현재 분사입니다. 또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노래하며가 현재 분사입니다. 찬송하며가 현재 분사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한다는 동사가 현재 분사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복종하라도 현재 분사입니다. 헬라에서 현재 분사란 것은 주 동사와 동시에 동시에 동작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서로 화답하면서 누가 좋은 일이 생기고 믿음 있는 말하면 아멘 하고 서로 화답하는 것. 그런 생활이 성령 충만해지는 생활이 됩니다. 하나님을 마음으로 노래하고 찬양하는 찬송을 할 때에 성령 충만한 방법이 됩니다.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는 이 표현이 성령 충만해지는 방법입니다. 그리스도를 격려함으로 피차 서로 복종하는, 피차 복종하는 이런 생활이 성령 충만해지는 방법입니다. 피차 복종하라 했는데 누구하고 하느냐? 그 다음 절에 보면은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하라 이리 되십니다. 그래서 부부가 그리스도를 격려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피차 복종하는 이런 생활이 성령 충만해지는 방법입니다. 성령을 다른 데 가서 받아올려 하지 말고 오늘 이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이 말씀을 생각하고 찬송하고 성도 간에 화, 어, 화답하고 또한 감사하고 복종하고 이런 생활하면은 저절로 자가발전으로 성령 충만해지는 생활이 됩니다. 성령 충만해서 이 말세도 이겨나가고 모든 역경도 이겨서 하나님 앞에 훌륭하게 믿음 생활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